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유정의 주식스쿨, 그것도 이 강, 이 주식 왕초보 탈출 교본. 오늘의 강의 주제는 주식계좌 만들기인데요. 이 일 강을 다 듣고 나서 이 강까지 왔다라는 거는 이 강이 여러분에게 유익했고 또 더욱더 주식을 공부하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겠죠. 모두들 정말 일 강 듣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이 강까지 또 계속해서 앞으로 남은 강의까지 함께 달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이 강이기 때문에 또 주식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깊은 내용들에 대해서 공부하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해보고 싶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저 같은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성격이 조금 급해서 이런 질문을 할 것 같더라고요. 이 주식 공부가 중요한 것도 알긴 알겠는데 여러분, 공부하다 지치겠어요. 주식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뭐 보통주가 뭔지, 우선주가 뭔지 이런 거 저런 거 다 공부하다가 지쳐서 주식을 못 시작하겠다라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식 계좌가 뭔지 만들어 보고 만져라도 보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악기를 배우든 운동을 배우든 일단 조금 가장 실전에서 조금 유사한 그 단계를 한번 만져는 봐야지 더 공부하고 싶은 그런 동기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 강은요, 제가 조금 그 단계들을 건너뛰고 일단 주식 계좌 만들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어, 기본적으로 주식 계좌를 만들고 나서 이렇게 아, 주식도 공부해야겠다라고 이 왕초보 탈출 교본을 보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 강을 가뿐하게 건너뛰어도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이 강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으니까요. 함께 집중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주식 계좌를 만들기 앞서서 뭐 이런 증권사 저런 증권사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증권사를 선택해야 할지 많은 분들이 제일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가장 정석대로 뭐 주식의 교본대로 뭐 이야기를 해보자면 뭐 스탑로스에 따라서 자산관리업 중심인지 온라인 할인 증권사인지 이렇게 어렵고 복잡한 내용들을 저희가 하나하나 다시 공부한 다음에 여기에 맞는지 나의 투자 성향이 무엇인지 나에게 있어서 뭐가 중요한지 따져보고 결정을 해도 좋겠지만요. 우리도 모두 워렌 버핏이 되고 싶긴 합니다. 워렌 버핏처럼 투자해서 수익 많이 내고 나도 버크셔 해서웨이 사장도 되고 싶고 뭐 되고 싶겠죠. 하지만 너무 어렵습니다. 또 공부할 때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립니다. 과연 워렌 버핏도 모든 걸 다 공부하고서 이 증권 계좌를 만들었을까요? 전부 다 모르겠다, 복잡하다라고 한다면요. 이 키워드만 기억하고서 저와 함께 주식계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수수료 평생 무료, 수수료 우대 이런 점들, 이 수수료가 더 중요할 테니까 수수료라는 키워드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정말 매일매일 공부하고 매수매도할 때 있어서 접근과 매매 방법이 쉬운가 이런 점들 좀 고려하면서 이 세 가지 키워드 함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안전성. 내가 거래하려고 하는 이 증권사, 이 증권 계좌가 안정적인가, 또 나에게 내가 매번 지불해야 하는 수수료의 퍼센트 비율은 얼만큼인가, 또 나를 위한 다양하고 쉽고 재밌고 필요한 다양하고 알찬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이 안정성과 수수료, 알찬 기능 세 가지 키워드만 기억한다면 성공적으로 주식 계좌를 나도 만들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넘어가 보시죠. 증권사가 뭐뭐가 있는지 일단 우리가 살펴는 봐야지 그중에 고르고 계좌를 만들 거 아니에요. 제가 일단 네이버에서 가장 좀 대형 증권사 위주로 좀 가지고 와봤어요. 뭐 미래에셋대우, 엔에이치투자증권, 삼성증권, 메리츠증권, 대신증권, 아, 숨이 막히죠. 하나투자증권, 현대차증권, 교보증권, 뭐 여기에 뭐 유진투자증권, 디비금융, 이베스트, 뭐 키움 더 많이 있을 거예요. 케이비금융도 있을 거고요. 이것보다도 여기 적혀있는 list up된 것보다도 증권사 계좌는 훨씬 많습니다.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우리가 어떻게 골라서 내가 거래하는 그 단 하나의 증권사 계좌를 만들 수 있을까요? 그냥 쉽게 생각하셔고요. 우리 뭐 적금, 예금 듣는 뭐 주거래 은행, 뭐 다른 은행, 뭐 우리도 다 개인이 한 명 한 명 살아가면서 뭐 일반적으로 뭐 두세 개씩 계좌를 가지고 있잖아요. 일단은요, 많은 분들이 뭐 스탑 로스로 선택을 해야 하는 건지, 수수료로 선택을 해야 하는 건지, 다양한 분석 기능을 가지고 있는 증권사를 공부해서 선택해야 하는지, 뭐 어떤 증권사를 공부해야 하는지 이 처음 시작하는 그 단계에서는 너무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요, 이 증권사 계좌들이요, 결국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하도 많이 귀에 못이 박히게 들어본 공모주 청약하려면요, 나중에 다 필요한 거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까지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일단은요, 그냥 신뢰할 수 있는 대형 증권사를 선택하자가 첫 번째 방법일 것 같아요. 그냥 네이버에 비대면 주식 계좌 뭐 개설, 뭐 주식 수수료 우대 계좌 개설 이렇게 검색만 해봐도요, 뜨는 대형 증권사들이 있어요. 들어가면요, 친절하게 홈페이지에서 설명도 해주고요. 모르면 전화하면 또 알려줘요. 그러니까 그냥 첫 번째는 신뢰할 수 있는 대형 증권사를 선택하는 방법도 아주 좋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요, 두 번째 방법도 있습니다. 아, 신뢰할 수 있는 대형 증권사, 뭐 멋진 홈페이지, 또 어플까지 가지고 있고 이런 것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증권 인생 주식시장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겠지만 당장 아, 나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뭐 공부하고 나서 매수매도 버튼만 누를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처음이니까 주식에 익숙해지고 주식을 제대로 공부하기 앞서서 일단 사용하기 쉬운 어플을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이런 토스 증권, 카카오페이 증권, 일단 내가 기본적으로 핸드폰에 깔려있고 이용하고 있는 뭐 토스나 카카오톡, 카카오페이를 통해서 한번 쉽고 빠르게 시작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방법도 있기 때문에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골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선택은 스스로에게 달려있다라는 거. 그 모든 점들 꼭 기억하시면서 일 번과 이 번 중에 나는 어디에 더 마음이 쏠리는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요, 이 일 번, 이 번 선택지 안에서도요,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증권 계좌는요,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투자 인생을 겪으면서 적어도 뭐 두 개 아니면 세 개 개설하게 됩니다. 우리 뭐 은행 거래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심지어 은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계속해서 들락날락한 게 맞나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특히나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또 더 많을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모주 청약, 뭐 수수료와 시스템 사용의 편리함 때문이라든지 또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온라인 시스템 장애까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저것 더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일 번, 이 번 기준 안에서 그 바운더리 안에만 있다라면 선택하면 된다라고 여러분들의 마음의 부담을 조금 내려놓을 수 있게 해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게 거래할 때, 증권사를 선택할 때 이 수수료라는 건 역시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수수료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요? 라고도 하실 거예요. 수수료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좀 내가 혼자서 막 만들어 보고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아직 수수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또 거래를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뭐 이게 뭐 또 중요하다라고 하면 뭐 얼마만큼 또 그렇게 심각하게 중요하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우리가 배워야겠죠. 예, 증권사 선택 시에 소, 초보자들에게 가장 유혹적인 것은 좀 저렴한 수수료일 겁니다. 예, 증권사는요, 일반 투자자들이 주식 거래를 좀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일정한 거래 수수료를 투자자들은 증권사에 내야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아니, 은행 거래할 때 우리 수수료 안 내잖아요. 오히려 이자를 받잖아요. 그런데 왜 수수료를 내야 되는 건가요? 라고 하실 거예요. 오히려 증권사 계좌 안에 여러분 돈 넣어놓으면요, 그 씨엠에이, 씨엠에이 계좌 여러분도 이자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요, 수수료를 내야 돼요. 이거를요, 그냥 보험 들 때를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보험 들 때도 우리 그 보험 금액 안에 다 보험 설계사, 보험회사의 그 수수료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고 이해하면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통의 거래 수수료는요, 뭐 영 점 영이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특히나 뭐 대형 증권사의 경우에는요, 뭐 온라인 증권사들보다 상대적으로 비싸다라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렇게만 얘기하면, 이렇게 숫자로만 얘기하면 <laughs> 너무 감이 안 잡히잖아요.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이 주식을 매수한다라고 하고 매도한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 주식을요, 살 때가 있고 팔 때가 있겠죠. 예, 주식을 산다는 표현, 매수할 때는요, 증권사의 위탁 수수료, 내 돈을 맡아주는 그 수수료만 내면 됩니다. 이 위탁 수수료는요, 제가 뭐 삼성전자 주가를 살 때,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를 살 때요, 온라인 기준, 온라인으로 제가 산다라고 했을 때 영 점 영이사, 영 점 영일오 퍼센트 정도 계산을 하면 되고요. 영업점에서 직접 거래할 때보다 보다 이 온라인으로 거래할 때가 훨씬 저렴하다라는 점까지 좀 포인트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시로 제가 돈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만약 천만 원어치, 천만 원어치 주식을 거래했다, 샀다, 매수했다 라고 한다면요. 영업점에서 천만 원어치 거래를 했다라고 한다면 수수료가 오만 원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온라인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천사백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그거는 내가 선택하는 증권사의 수수료 정책에 따라 다르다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주식은요, 팔 때도 돈을 내야 합니다. 살 때도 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주식을 내다 팔 때도요, 그때는요, 또 두 개를 내야 돼요. 이 위탁 수수료를 팔 때도 아유, 제 돈 맡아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하고 내야 되고요. 그리고 나라에 아유, 제가 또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세금 내겠습니다 하고 증권 거래세까지 내야 합니다. 이 증권 거래세는 대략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요. 오프라인, 온라인 뭐 어디서 하든지 나라에 내는 세금이기 때문에 모두 동일합니다. 역시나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천만 원어치 제가 주식을 샀어요. 그래서 너무 수익이 잘 났어. 이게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럼요, 주식을 처음에 천만 원어치의 삼성전자의 주식을 샀을 때는요, 천만 원에 대한 위탁 수수료를 한번 지불했겠죠. 그리고 수익이 났어요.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아우, 기쁘잖아요. 이거 돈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걸 내다 팔 때, 매도할 때는요, 이천만 원이 되었으니까 이천만 원에 대한 보관 수수료, 위탁 수수료를 한번 내고요. 나라에도 이천만 원에 대한 세금을 한번 내야 한다라는 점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그렇다면 뭐 수수료도 알겠고, 뭐 회사가 되게 많은 것도 알겠고, 증권사가 많은 것도 알겠고, 뭐 대형사 선택하고, 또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어플 선택하고, 이런 거 알겠는데, 아니, 계좌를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네. 계좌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일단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증권사의 영업점에 직접 걸어서 방문해서 개설을 해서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또 이 일반 은행이라던가 보다는 훨씬 더 멀리 집에서 떨어져 있을 경우도 있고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또 불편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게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은행이나 우체국에 가서도 증권사의 계좌를 개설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뭐 신분증과 도장을 준비하시는 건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런데 사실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비대면으로 증권사의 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훨씬 수수료에 대한 이점도 있고 훨씬 할인도 받을 수 있고요. 가장 쉽고 간단하고 그냥 집안에서 지금 당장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금 도전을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본인 명의의 스마트폰 그리고 신분증을 준비해서 어플에서 만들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비대면으로 요즘 은행 계좌 만들지 않나요? 똑같습니다. 똑같이 증권사 어플 다운받아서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하면 수수료적인 이점까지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라고 권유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아 내가 진짜 이런 거 너무 못해, 나 얼리 어답터 아니고 나 뭐 정말 컴퓨터하거나 이 핸드폰 하는 거 너무 어려워라고 하는 분들은요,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은행에 신분증과 도장 챙겨가시면 되고요. 제가 그냥 가장 큰 대형 증권사 기준으로 홈페이지에서 캡처를 해왔는데요. 뭐 우리은행, 케이비국민은행, 아이비케이, 하나은행, 우체국, 신한은행 어디 가도 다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가서 좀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계좌 만드는 것부터 너무 스트레스 받고 또 짐 뺄 수 없으니까 여러분이 할 수 있다라면 비대면 계좌 만들지만 그렇지 않다라면 은행과 우체국의 도움도 받아봐라 라고 말씀드려볼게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홈페이지에 가서 검색을 해봤는데 홈페이지에 인터넷으로만 들어가도 비대면 계좌 개설하는 방법이 너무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우리가 막 손 부여잡고 제가 뭐 영상으로 여러분 이거 누르세요 저거 누르세요 하지 않아도 쉽게 만들 수 있다라는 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멘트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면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 계좌 개설부터 정말 좀 어렵네, 시간 좀 걸릴 것 같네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요. 뭐 만약 일하시는 분들은 잠시 점심시간에, 아니 뭐 집에서 우리가 공부한다거나 또 집안일 하시는 분들도 뭐 지금이나 어, 식사하고 나서 아니면 잠자기 전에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으니까요. 계좌는 일단 만들어야지 주식 공부도 하고 주식도 매수하고 수익도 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첫 스타트 함께 끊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온라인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는 사이지만 여러분들께 숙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인 명의의 증권 계좌를요, 다음 삼 강을 듣기 전까지 꼭 만들어 보시고 만들어 오시면 좋겠습니다. 역시 증권사, 증권사 계좌 역시 뭐 이십 일 이렇게 지-, 직전에 다른 계좌를 만들었다면 만드는데 제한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할 수 있는 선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선택해서 꼭 이 주식 시작에 앞서서 비대면 계좌 만들어 오는 거 여러분들 숙제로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걸 바탕으로 어떻게 우리가 노트북 기반, 컴퓨터 기반으로 쓸 수 있는 에이치티에스, 그리고 모바일 핸드폰 기준으로 쓸 수 있는 엠티에스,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더 많은 내용 알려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어떻게 주식을 좀 선별적으로 고를 수 있는지, 또 주식 종류와 주식 방법들, 다양한 기법들까지 함께 공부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일단 우리 첫 번째 숙제 열심히 해보자고요. 네, 이렇게 오늘 주식 계좌 만드는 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함께 이야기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들 이해 안 된다 싶으면 다시 한번 돌려보고요. 오늘 숙제까지 꼭 하고 나서 저희는 삼 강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렵고 긴 내용이었는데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